바른미래당 통합 과정에서 백의종군을 선언했던 안철수 전 대표가 지방선거 90여일을 앞두고 인재영입위원장으로 당의 전면에 복귀했습니다. 전면 복귀 후 처음으로 저희 뉴스나인 스튜디오를 직접 찾아주셨는데 지금부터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위원장님이시죠, 이제?
예, 그렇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셨습니까?
예, 제가 백의종군이라는 표현을 쓰긴 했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지난 한 달 정도 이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당이 처해 있는 상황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예, 뭐 이 질문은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서울시장 출마에 대해서는 당 안팎에서는 뭐 사실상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희가 역시 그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일단은 오늘 인재영입위원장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예,
그런데 우선은 제가 맡은 일에 대해서 결과를 보여드리는 것이 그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예.
우선 열심히 그동안 만나뵀던 분들 인재영입 결과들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제 질문이 아니다라고 <laughs> 말씀 안 하시는 걸 보면 저희가 마음속으로 짐작은 하겠습니다. 자, 뭐 관련해서 며칠 전에 이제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이석현 전 법제처장 영입을 언급하면서 박원순 대 이석현의 빅매치가 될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안철수 후보가 나오더라도 3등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지금은 이석현 전 처장이 뭐 출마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으니까 물론 이제 없던 일이 됐습니다만은 이 얘기에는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예. 네, 그 이야기 들으면서 제가 출마하는 것이 정말로 공포스럽구나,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 좀 전에 전국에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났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오늘 인재영입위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으니까 혹시 뭐 염두에 두고 있는 접촉하고 있는 인재들 뭐 한두 명 정도 좀 소개해 주실 분 없을까요?
예, 이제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릴 계획입니다.
예.
우선은 이제 바로 내일 한 분 이제 영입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또 곧 이어서 목요일, 일요일 그렇게 일주일에 최소한 두세 번 정도씩은 인재영입 발표를 할 겁니다.
네. 예. 예.
그때 이제 그분에 대한 설명들, 의미, 맥락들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제 그동안 구체적으로 많이 진척이 된 분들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대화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순간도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 만났습니다.
예. 혹시 그 진용에 따라서 유승민 대표나 박주선 공동대표 같은 분도 혹시 출마를 검토하실 수 있는 건지요?
이제 그 공동대표분들은 각자의 이제 판단이 있으실 겁니다.
예.
그렇지만 원론적으로 저는 당 지도부 모두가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은 똑같을 거라고 봅니다. 어떤 역할이 과연 당을 위해서 그 가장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건지 이제 각자의 판단의 몫입니다.
예. 다시 이제 선거 얘기로 좀 돌아가 보면요. 현실적으로 지금 자유한국당과 연대를 하지 않으면 상당한 지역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 먼 미래의 얘기이긴 합니다만은 연대에 대한 어떤 뭐 가지고 계신 생각이라든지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지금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유권자들이 보실 때 과연 어느 후보가 자격이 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자격이 있는 후보에게 유권자들이 표를 모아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저는 지난 4년 전에 그 당 대표 자격으로 이 전국 선거인 지방선거를 지휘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때 제가 총선과 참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특히 이제 지방선거는 그 당의 지지도보다도 인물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 아, 인물이 중요하다. 예.
네, 그래서 자격이 되는 그 인물을 공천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그 당 지지율에도 불구하고 당선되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 뭐 그런 점에서는 뭐 아직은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아직도 그 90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예.
90일 정도면 정말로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바로 뭐 2주 전만 하더라도 뭐 그 안지사 일이라든지 또는 그 이제 대북 대화 문제가 나오기도 전 아닙니까?
예. 예.
2주 만에 굉장히 많이 바뀐 것처럼 앞으로 또 남은 90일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 각 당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이 평가하고 판단하실 겁니다.
예. 뭐 좀 거북한 질문이 또 될 수도 있겠는데요. 박지원 의원 같은 분이 지난번에도 인재영입위원장을 맡겼더니 성과가 없더라 이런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그 인재 영입 결과들을 발표하면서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건 이제 인재 영입과는 좀 다른 얘기인데요. 지금 개헌 논의가 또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청와대에서 국회 합의 없으면 26일에 발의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 개헌의 내용과 시기에 대한 우리 안 위원장님 생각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일단은 이 개헌을 하고자 하는 이유 자체가 지금의 대통령제, 즉 제왕적인 대통령 권한을 축소하는 그 필요에 따라서 이제 개헌 논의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예.
그래서 개헌 내용에 반드시 대통령 권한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개헌이 돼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순서나 형식 문제에 있어서도 정부나 대통령이 주도해서는 안 됩니다.
예.
반드시 이것은 국회의 3분의 2 정도 동의를 최소한 얻어야 통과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국회의 동의 없이 무조건 밀어붙인다면 국회에서 아마도 통과되기 힘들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굉장히 불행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즉 그것은 모든 그 잘못을 야당들에게 돌리면서 결국은 이번 지방선거를 유리하게 하려는 그런 공작이 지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선거에서는 조금의 이익을 얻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국 개헌 동력이 상실되게 됩니다. 그런 일을 정부가 나서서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앞으로 또 저희가 안 대표님, 안 위원장님의 그 앞으로 활동을 보면서 또 대화할 기회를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